회사에 출근해가지고 공인중개사 책을 펴고 공부를 하면 사실 눈치가 보여요. 사람들이 너 뭐 퇴사 준비하냐 이런 농담 섞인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요. 하지만 휴넷 공인중개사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주어진 시간에 알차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요즘 직장인들은 영어나 중국어 자기계발을 스마트폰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다른 동료들도 그냥 보고 있으면 아, 외국어 공부하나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눈치를 그렇게 크게 보지 않아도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사실 수년 전에 한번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을 했었었는데요. 그때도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경력 단절이 좀 무섭다 보니까 시작을 했었었는데 너무 어려웠어요. 양도 많고 직장을 다니면서 공부하기는 너무 어려워서 사실 중도에 좀 포기를 했었고, 이제 최근에 다시 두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는 경력 단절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이번에 시작하게 된 스마트 패스에서는 이제 일단은 출퇴근 시간에 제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모바일로 된다는 점이 참 좋았고요. 두 번째는 양이 너무 많아 걱정이었는데 기출문제를 이제 콕콕 집어주니까 짧은 분량만 공부를 해도 된다는 게 참 마음에 들었어요.